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팔 절에서 십 절입니다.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오늘의 만나. 여기 믿었다는 것은 부활을 믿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진 것에 대한 것입니다. 요한이 이 사건에 대하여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마 자신을 포함해서 제자들이 빈 무덤을 보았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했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눈에 명백히 보이는 사실들 때문에 그토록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이라는 말씀을 기억해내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핍박이 너무 명백해서 그 현실벽 때문에 주님이 행하시는 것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에게 빈 무덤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보라는 것입니다. 현실 너머의 주님이 승리하신 것을 바라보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발견. 하나님은 보이지 않는 시간 너머에서 우리를 위해 신실하게 행하시는 분이십니다. 받은 문자. 언제나 너의 어떠함과 상관없이 너와 함께 한단다. 보낸 문자. 그토록 신실하게 행하시고 함께한다고 말씀하셨지만 여전히 현실 속에 빈 무덤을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내 현실 상황 너머의 주님이 행하심을 보고 믿음으로 잠잠히 나아갈게요. 오늘의 기도. 주님, 제 상황의 빈 무덤 너머를 바라보고 당신의 보이지 않는 일과 승리를 신뢰하도록 도와주세요. 보이는 것 너머를 보고 당신의 충실한 현존을 믿을 수 있도록 제 믿음을 강화해 주세요. 당신이 항상 제 곁에 계시다는 것을 알면서 조용한 확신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